부모님이랑 같이 잠실구장을 갔다 그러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어렸을 때의 기억이라는 것이 추억이 크거든요.
그죠. 예.
네, 중견수 쪽.
아, 이게 오, 네.
자, 중견수 뒤로 갑니다. 뒤로, 뒤로, 뒤로. 점프 키 넘깁니다. 자, 키 넘겼습니다. 김상훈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. 홈으로, 홈으로, 홈, 홈인. 이종범의 적시타 1대0.
그 앞서 말씀한 김상훈이 걸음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저런 타구 아니면 홈까지 들어오기는 쉽지 않았거든요.
예. 예.
오늘 류현진 또 기를 받았나요?
근데 정말 그런 타구가 나왔어요.
<laughs> 예.
네.
아,
자, 지금 그 김경언 선수가 뒤로 돌아서 이동했는데
가운데고, 예, 가운데인데, 그죠? 가운데고, 예, 저게 아마 뭐 좀 젊었을 때 같으면은 백스크린을 때렸겠죠.
조금 낮았고. 네. 예.
그러나 깊었어요.
네.
숏 바운드를 맞을 정도로.
예.